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만세입니다. 하루에 딱 한 번 제가 정치시사 관련해서 뉴스를 올리는데, 이번에 제가 하나 더 올린 건 구독자님 중에 한 분께서 신기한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바로 초등학생들에게 컵 과일을 제공하는 정책. 이재명 대통령께서 대선 공약으로 해당 정책을 내세웠고, 어, 오늘 한 열일곱 시간 전에 다음 뉴스를 통해서 내년부터 그 해당 정책이 재개된다. 재개라는 말은 지난번에 했다는 거죠. 자세히 보니까 문재인 전, 전 대통령께서 해당 정책을 시행하시다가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취임하고 나서 바로 중단을 했었는데 이번에 다시 재개한다고 합니다. 놀봄 학생들, 학교의 학생들을 위해서도 이제 전문업체를 통해 그 컵과일을 이제 가공 포장해서 이제 가지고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을 전문업체를 통해 가공 포장되니까 학교의 행정 비용을 최소화시킨다라는 걸 주제로 이렇게 그 컵과일을 좀 제공해 준다. 그 학생들에게 좀 영양소도 잘 제공해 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거를 시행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어, 매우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학생들에게 과일을 줘서 영양분을 좀 더 공급해 준다. 그건 좋은데 그걸 그냥 급식에 그대로 포함을 시켜주면 안 될까? 급식카드를 이용해서 학생들이 지금 편의점에 이제 눈치 보면서 그 급식카드 사용하고 일반 식당에 가서도 그 급식카드 하는데 좀 오점이 있던 거야. 제가 그동안 학생들을 봤을 때는 딱 그게 저의 초점이었습니다. 바로 급식카드에 대한 문제점. 이건 누가 시행했는지는 어, 제보를 통해서 알려주십시오. 근데 어, 컵 과일, 차라리 그냥 급식이란 걸 통해서 그 학생들에게 그 급식 중에 꼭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과일을 제공해 주는 게 어떨까? 과일 메뉴가 조금 있는 메뉴가 꼭 들어가야 되는 게 낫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학생들에게 영양소 공급할 거면 그냥 급식 메뉴에 그냥 그대로 넣어가지고 급식 그냥 사과 하나를 넣든지 아니면 급식에 복숭아 하나를 넣든지 복숭아 이렇게 한 네 조각을 넣든지 아니면 급식에 꼭 이제 청포도 한 세 알을 정도 넣든지 그런 식으로 과일을 주면서 아이들에게 어, 그 영양소 공급해 주는 게 낫지 않냐. 왜 굳이 컵 과일을 해가지고 플라스틱 쓰레기를 계속 남발시켜가지고 환경 오염을 유발시키는 행동을 하지 않는가. 우리가 도시락 같은 배달 음식들을 많이 시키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되면서 쓰레기 문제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의 행정 최소화 한다는데 그 컵과일을 제공할 경우 그 주변의 쓰레기를 어떻게 책임질 건가요? 그거는 아이들이 먹고 버리는 쓰레기 문제 때문에 학교에서 더 큰 민원이 날 거고 이로 인한 행정 비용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를 정책을 생각할 때 수많은 오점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시행착오의 문제 지적하겠습니다.